아, 진짜 너무 좋다. 설탕.
야, 너 그렇게 때려 넣는 거야?
설탕을 뿌려서 면만 먹었는데.
네, 아.
어떻게 먹었어? 요거는 그냥 설탕만 뿌려서 먹고 있어.
아, 설탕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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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무슨 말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. 아, 너무 맛있다.
맛있을까?
Take it, take it.
와, 진짜 맛있다. 설탕이 식감이 됐어요.
<laughs> 맛있어.
우와, 천재다 이건 진짜.
야, 이거 뭐야? 브라질은 가져야 되잖아요.
와, 오.
와.
근데 그건
있어요. 음. 설탕이 좀 있고 척척 바뀌는 게 있구나.
음.
원래 혈당 스파이크 한 번도 와본 적 없어?
이거
저기 누워있어. <laughs> 설탕은 지가 추천해놓고 혈당 스파이크는 지가 먼저 와가지고. 야, 촬영이 어디로 튈지 몰라. 아, 이거 어떻게 하냐.
재미의 진화 NXT.